허리디스크가 심해서 가는 곳마다 다 수술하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서너 군데는 기본이고 많으면 일곱, 여덟 군데 병원을 다녀왔지만 다 수술하라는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데요. 전문병원, 삼 차 병원 가리지 않고 다 비슷한 소견을 듣고 오십니다. 제 판단에도 반드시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바로 수술하시라고 설명드립니다. 하지만 환자분이 수술을 피하겠다는 의지가 매우 강력하고 척추관 협착증 없이 온전히 디스크 파열만 심한 경우이면서 심각한 마비가 없고 통증이 심하지만 환자분이 견딜 수 있다면 저는 일단 비수술 치료를 먼저 시행해 봅니다. 스테로이드 없는 신경주사 치료를 삼, 사 회 시행하면서 허리디스크 약 복용을 병행하거나 또는 상황에 따라서 신경박리 시술을 바로 시행하는데요. 처음에 심한 통증을 호소하던 분이 치료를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호전되는 경우를 종종 목격하곤 합니다. 간혹 치료를 시작하면서 아, 이분은 진짜 수술로 갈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환자분의 치료 반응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라기도 합니다. 그동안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로 고쳐왔고 개인적으로 허리디스크 비수술 치료 경험이 상당히 많다고 자부를 하고 있지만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력은 심심치 않게 의사들의 예상을 초월하기도 합니다. 요추 사, 오 번 허리디스크 파열 치료 전 엠알아이입니다. 비수술 치료 일 년 후 추적 엠알아이에서 파열된 디스크가 완전히 사라지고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역시 요추 사, 오 번 허리디스크 파열 치료 전 엠알아이입니다. 비수술 치료 일 년 후 추적 엠알아이에서 파열된 디스크가 거의 다 사라지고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요추 사, 오 번 허리디스크 파열 치료 전 엠알아이입니다. 비수술 치료 육 개월을 시행한 추적 엠알아이에서 파열된 디스크가 완전히 흡수되어 사라졌습니다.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허리디스크 파열 치료 전 엠알아이입니다. 비수술 치료 오 개월을 시행한 추적 엠알아이에서 파열된 디스크가 거의 대부분 흡수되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이었습니다.